안녕하세요. 일 년하고 팔십육 일차 맞은 알코올 중독자 나눔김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전철을 타고 다시 승용차로 갈아타고 여기 양주에 내려왔습니다. 양주 청소년 수련관에 내려왔는데요. 왜냐면 북부연합에서 라운드업을 한다고 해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 보니 경치도 좋고 너무 뭐 다 좋은 거예요. 그러, 그러다 보니 뭐 공기도 좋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라운드업 때 제가 스피커스를 할 텐데 그것도 잘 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 모두 다 뭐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무엇을 할 동안에 그냥 건성건성 넘어가는 게 아니라 꼼꼼하게 지키면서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말 없이 잘 지내고 잘 이 더위에 잘 지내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